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무 소재로는 경기 파주시 월롱면 덕은리 계획관리지역 토지 사백구십 평형 공장창고 경매물건으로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이사칠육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팔억 육천칠백이십팔만 원이며 토지면적 사백구십 평형에 건물면적은 사백육십팔 평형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삼 차 최저가는 구억 천사백구십칠만 원이며 입찰보증금 구천백오십만 원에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파주시 월롱면 덕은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은 서울 문산고속도로 월롱아이씨 생활권으로 월롱공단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창고 입찰 시에는 위 유의사항을 참고하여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파주 공장 경매로 진행 중인 파주시 월롱면 덕은리 매물은 토지면적 사백구십 평형에 건물 면적은 사백육십칠 점 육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사월 기준으로 십팔억 육천칠백이십팔만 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구억 천사백구십칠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에 삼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십 퍼센트인 구천백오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의 공장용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삼십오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사 년 십이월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및 일반 철골 구조 공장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에 부과되거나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에 설정된 개인 가등기로 채권 금액은 십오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오억 원이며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 및 사업자 등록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 두 명을 포함하여 네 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팔천오백만 원에 월세는 팔백이십만 원으로 일부 배당 요구권자이니 입찰 전 현장 조사를 통해 권리 및 점유현황을 추가 확인이 필요할 듯하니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파주시 공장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파주시 월롱면 덕은리 인근 공장 등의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다양하게 설정하여 최근 거래 현황까지 추가 체크 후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파주시 월롱면 인근 공장, 창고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파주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파주시 공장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육십오 퍼센트, 매각률 이십오 퍼센트에 경쟁률은 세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파주시 공장 창고 등 점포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파주시 월롱면 덕은리 계획관리지역 토지 사백구십 평형 공장창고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